안녕하십니까. 양촌힐링센터의 김종주원장입니다. 저는 오늘 너무너무 훌륭한 책을, 너무 귀한 책을 한 권 소개합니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라. 하나님을 제한하지 말라. 미국에서 너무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앤드류 워맥 목사님이 써진 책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을 제한할 수 있습니까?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제한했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메뚜기로 보고요, 하나님을 제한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민수기 시편 칠십팔 편 사십일 절에요, 그들이 하나님을 제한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제한했다. 예. 킹 제임스 버전에 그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읽는 가운데요, 하나님을 제한한 것을 깨닫고요, 회개했습니다. 어떻게 제한했을까요? 저 감정입니다. 내 생각으로, 내 고정관념으로, 내가 알고 있다고 하는 진리라고 생각하는 그거 가지고 제한했습니다. 그래서 이 앤드류 워맥 목사님도요, 하나님을 제한한 것을 회개하고 난 이후부터요, 그 사역이 얼마나 강력하게 넓혀지고요, 힘있게 전 세계적으로 쓰임받는 것을 감정한 부분에요, 저도 곰곰이 생각하다가요, 하나님, 저도 하나님을 제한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한한 것을 용서해 달라고 그 책 옆에다 옆에다 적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제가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제한했을까요? 최근에는요, 우한폐렴 바이러스 열아홉, 우한폐렴 코로나 십구를 통해 가지고요, 사역이 많이 제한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은근히 압박을 받고 스트레스 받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제는 우한폐렴 바이러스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하고요, 하나님의 제한한 것을 회개하고 나서부터요, 제 마음이 너무 자유로웠습니다. 너무 자유로워졌습니다. 그리고요, 선교에 대한 것도 제한을 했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약속했던 것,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한했던 것을 풀고 하나님 그 약속해드렸던 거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게 책 예배에다 적고 나니까요, 아, 얼마나 자유로운지 몰라요. 너무너무 기뻐요. 지금 나, 저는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고통당하지 않습니다. 자유롭습니다. 왜요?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엄청 크시고요, 제한이 없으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시고요. 제 표현대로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죽는 사람은요, 하루에 한 명이랍니다. 지난 주간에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장사가 안 되고 사업이 안 되고 먹고 살 것이 걱정돼서요, 가족 집단 사, 자살한 사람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요, 사십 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죽은 사람은 매일 평균 한 명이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업이 안 되고 생활고로 어떻게 살 것인가 걱정이 됐어요. 아예 집단사 세 명, 네 명 집단 한 사람이요, 사십 명이래요. 사십 명. 시청자 여러분, 이 환경에 매이지 않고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류 역사를 홀로 주관하시고 통치하고 계신 하나님은요, 우리 부부와 가정, 이 나라까지 하나님이 지켜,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은혜를 주신다는 걸 생각하고요, 믿고요, 매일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기 바랍니다. 매일 방해받지 않는 첫 시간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씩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요, 무슨 일이 생기면요, 지혜를 주세요. 바울의 기도의 첫 구절이에요. 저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거든요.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이 구절을요, 이해력과 분별력을 달라고 그랬습니다. 이 기도를 이십팔 년째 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하루에 많은 시간을 하니까 같이 보내고요, 말씀과 기도로 보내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이니까요, 무슨 일이 생기면 지혜를 주세요. 나갈 길에 대한 지혜와 명철함을 허락해 주세요. 잘 뚫고 나갈 수 있습니다. 환경에 매이지 않고 무한하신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